안녕하십니까? 이재희 지식티비입니다. 이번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개천절을 맞이하여 국조 단군 왕검의 고조선 건국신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민족의 시조인 단군 왕검의 건국신화는 십삼 세기 고려 후기에 이전이 편찬한 삼국유사의 최초의 기록이 실려 있습니다. 이전은 중국의 의서와 고려 이전의 기록인 고기를 인용해서 단군 신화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단군 신화는 고려 후기 이승휴의 제왕운기, 조선 초기 권람의 응제시조, 그리고 세종실록 지리지와 동국여지승람 등에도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단군 신화는 내용이 풍부하여 일반적으로 인용되는 삼국 유사 기편의 기록을 원문과 한글 번역으로 나누어 이 회에 걸쳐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첫 번째 순서에서는 이전의 삼국유사에 기록되어 있는 단군신화를 원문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단군신화 원문. 위서의 운, 중국의 역사서 위서에 이르기를 내왕 이천제의 유 단군 왕검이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단군 왕검이 계셨는데 입도 아사달 하시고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시고 개국 호조선 하시니 나라를 세워 국호를 조선이라 하시니 여 고등시인이라 요 임금과 같은 시대였다. 고기의 운, 고기에 이르기를 석요 환인하니 서자 환웅이 옛적에 환인의 서자 환웅이 계셨는데 사의 천하야 탐구 인세언을 천하를 건지려는 뜻을 가지고 인간 세상을 구하고자 하셨는데 부지자의 하시고 아버지 환인은 아들 환웅의 뜻을 아시고 하시 삼위태백 하시니 가히 홍익 인간이라. 삼위태백을 내려다보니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할 만한지라. 내수 천부인 삼계하사 견왕이지 하시니라. 이에 천부인 세 개를 주어 보내 이곳을 다스리게 하셨다.
웅이 솔도 삼천하사 환웅은 무리 삼천령을 거느리시고 강어 태백산정 신단수와 하시니 태백산 꼭대기 신단수 아래로 내려오시어 의지 신시오 시의 환웅 천왕야 신이라. 이를 신시라고 이르시니 이분이 바로 환웅 천왕이시다. 장풍 백우사 운사 하시고 풍백과 우사와 운사를 거느리시고 이주곡 주명 주병 주형 주선악 하시며 곡식과 수명과 질병 형벌 선악들을 주관하시며 범주인간 삼백육십여사하사 제세이와 하시니라. 무릇 인간사 삼백육십여 가지를 주관하시어 인간 세계를 다스려 교화시키셨다. 시의 유 일용 일우가 동혈 이고러니 이때 곰 한 마리와 호랑이 한 마리가 있어 같은 굴에 살았는데 상기 우신흥하여 원하 위인 이원을 항상 신환웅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빌었다. 시의 신유영의 일주와 산이신매 하시고 이에 신환웅께서 신령스러운 쑥 한 자루와 마늘 스무 개를 내려주시며 왈 입에 식지하고 불견 일광 백일이면 편득 인영하리라. 이르시기를 너희들이 그것을 먹고 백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인간의 형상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니라 하셨다. 웅어 득이 식지하고 곰과 호랑이는 그것을 받아서 먹고 키 삼칠일 이러니 웅득 여신이나 삼칠일을 참고 곰은 여자의 몸을 얻었으나 호 불능기하여 이 부득 인신이라. 호랑이는 능히 참지 못해서 인간의 몸을 얻지 못하였다. 웅녀 자무 여의원 이어서 웅녀는 혼인하려는 자가 없어서 고로 매어 단수하에 주원유잉 이원을 오랫동안 매일 신단수 아래에서 아기 베기를 기원했거늘 웅이 내가 화이 헌지하사 잉생자 하시니 호왈 단군왕검이시니라. 환웅은 이에 임시로 인간으로 변하여 혼인하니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단군왕검이라 하였다. 이 당고즉의 오십 년 경인에 주묵의 유 임금이 즉위한 지 오십 년인 경인년에 도 평양성 시칭 조선이라. 평양성에 도읍을 정하고 비로소 조선이라 불렀다. 의도 어 백악산 아사달 이시더니 또 도읍을 백악산 아사달로 옮기시더니 우명 공을산 우 금미달이라. 그곳을 공을산이라고도 하고 금미달이라고도 한다. 어국 천오백 년이시니라. 그는 천오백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셨다. 주호왕 즉위 기묘 보응기자 어 조선하시니 주나라의 호왕이 즉위한 기묘년에 기자를 조선에 보응하시니 단군내 이어 장당경하여 이에 단군은 장당경으로 옮겼다가 후환 은어 아사달 의 산신 이시언을 뒤에 아사달에 돌아와 숨어 산신이 되시니 수 천구백팔 세시라. 나이는 천구백팔 세이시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개천절을 맞이하여 일연의 삼국유사에 기록된 고조선 건국신화를 원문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두 번째 순서에서는 삼국유사의 기편에 기록되어 있는 단군신화의 원문을 한글 번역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우리나라의 국난기에 민족 단합의 역할에 크게 기여했던 단군신화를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단군신화의 건국신화와 국조 단군왕검의 건국 이념을 독자 여러분과 공유하면서 이재희 지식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